단기적인 관점으로 여기 영 점 사칠이사까지 회복은 가능하다.
자, 보이시죠? 영 점 사칠이사 그대로 달성했습니다.
팔공이까지 수익 낼 수 있는 오 퍼센트의 수익률 나오겠네요. 자, 그럼
팔공이도 달성했습니다.
소화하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달성해서 또 한 번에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옴니 네트워크도 삼 일 전에 말씀드렸고 고점 돌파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지금 고점까지 해도 다시 한번 수익 낼 수 있는 타점 나옵니다.
옴니 네트워크 그대로 고점 돌파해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이 주 전에 퍼지 펭귄
돌파해서 삼십 원까지 잡아.
자, 삼십 원까지 잡아보자 해서 돌파 나와서 또 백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플로키. 자, 플로키도 계속 어, 빤스까지 팔아야 하는 이유라고 하면서 제가 구 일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맛보기 수익률로 이전 고점까지 이거 돌파 나온다라고 했고요. 그대로 이제 이전 고점까지 돌파가 나오면서 제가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께 일 차 타점, 이 차 타점, 삼 차 타점까지 좀 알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현재 보시면은 그때로부터 해가지고 몇 퍼센트 수익률에 있냐면, 자, 벌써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정말 확률 높은 타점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 급등 코인들 잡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스윙으로 길게 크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저한테 플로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삼사 육일오일 플로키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여러분들 증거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로 같은 경우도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오 일 전에, 요때부터 오 일 전이죠. 이 상승이 나오고 나서 오 일 전 영상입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오 일 전 영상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 봉으로부터 해서, 자, 여기네요. 유월 이십팔 일이죠. 유월 이십팔 일 날 제가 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이런 것들도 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나중에 사칠오육사 이거 여러분들 돌파합니다. 이거 달성합니다. 대형.
자, 사칠오육사 돌파합니다. 달성합니다. 말씀드렸고요. 그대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트세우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트세우스 막시무스도 일 차 타점 오백오십칠 원 요거 돌파한다, 어, 달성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어, 칠월, 칠월 이일 영상이었죠. 칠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고 칠월 삼일 날 여러분들 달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추가 상승이 나올 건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로 엄청난 관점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시장에서는 진짜 매수 버튼 누르지 않는 이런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들은요, 사람처럼 사고 팔지 않아요. 어, 프로그램, 알고리즘, 수백억 규모의 자동 매매 시스템으로 시장을 흔들고 유동성을 만들어내는 주체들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그 흐름을 눈앞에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걸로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걸 말이 아니라 증거로 보여드리고 있죠. 자, 영상을 보신 분들 진짜 문자 폭주하고 있습니다. 왜 이걸 이제 알았을까? 이제 진짜 나만 알고 싶다라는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까지 알 수 없던 구조를 지금 보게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흐름들 우리는 실제 매매로 검증을 내고 있습니다. 이걸 실력이라고 부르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정보 아무에게나 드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세력들의 물량, 이 물량을 쥐고 있기 때문에 흩어질 수 있는 어, 치명적인 정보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한 코인에 너무 많은 유입이 생기면 세력의 방향이 꺾이는 상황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선착순 딱 이십 분에게만 이 정보 자료 전달해 드리고 있어요. 함께 수익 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시는 어, 코인명, 지금 이제 내가 클릭해서 들어온 이 코인명 간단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디서 들어갔는지, 어디서 팔았는지 모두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죠. 지금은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닙니다. 함께 수익을 낼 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선착순 딱 이십 분입니다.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어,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브이아이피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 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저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